차박의 묘미는 원래 돈 크게 안 들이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요즘 차박하려면 튜닝부터 해야 된다, 캠핑카로 만들려면 검사받고 구조 변경하고 그것 때문에 차값 떨어질까봐 걱정되고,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싼타페는 원래 출퇴근이기도 하고 가족도 태우는 실속형 데일리 카잖아요. 그런데 이 차로 개조 없이도 매트 하나만으로 차박이 가능합니다. 삼 분이면 설치 끝! 시트 그대로 두고 넓은 수면 공간 확보, 공간 확장, 빈 공간 메꾸기까지 다 됩니다. 식사는 여행 가서 사 먹거나 아니면 간단히 포장해온 음식을 테이블 하나 펴서 간단히 저녁 먹고, 차에서는 딱 일, 이 박 정도 잠만 잘 수 있으면 충분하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차박은 거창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튜닝 없이, 구조 변경 없이 지금 타고 있는 그 차량 그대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잠만 편히 잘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는 차박 라이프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차박은 곧 캠핑 공간이라고 먼저 떠올리세요. 텐트처럼 넓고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고 구조 변경이나 보드 설치까지 해야만 제대로 된 차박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로 차박에서 중요한 건 딱 하나! 편하게 잘 잘 수 있느냐입니다. 차 안은 구조상 완벽하게 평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빈 공간을 얼마나 안정감 있게 메꿔줄 수 있는가, 그리고 특별히 하중이 집중되는 허리, 엉덩이 같은 부위가 잘 지지되는가입니다. 공간을 잘 메우지 못하고 매트가 차에 딱 맞지 않으면 잘 때 흔들리고 꺼져서 자고 일어났을 때 허리가 아프고 밤새 뒤척이게 되죠. 결국 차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차 안의 실제 구조를 잘 활용해서 뒤틀리지 않는 수면 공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차박의 본질이죠. 잘 잘 수 있느냐? 이게 해결되면 나머지는 전부 선택사항이에요. 저희 로드네스트의 매트는 그 현실적인 기준에서 정확히 설계되었습니다. 싼타페나 대부분 에스유브이는 바닥이 완전히 평평하지 않고 약간의 기울기랑 단차가 있는 구조예요. 특히 이 열과 삼 열 사이에는 레벨 차이가 있고 육 인승 모델은 이 열 사이에 공간이 뚫려 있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중앙이 뚫린 구조라면 그 사이에 보드가 필요하지만 오 인승에서 칠 인승 모델이면 매트만으로도 충분히 공간을 메꿀 수 있습니다.
평탄화 보드 없이 매트만 깔고 육십 킬로그램가 넘는 저희 아빠가 직접 그 위에서 뛰어도 멀쩡했고, 저는 한쪽 빈 공간 위에서 한 발로 지탱하고 서 있어도 충분히 버텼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에어코일 소재 덕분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스펀지와는 달리 탄탄한 지지력과 보견력을 동시에 갖췄고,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도 꺼지지 않고 형태를 유지해주는 소재예요. 소재 자체는 아이 젖병에 쓰이는 무독성 고급 소재로 라면처럼 꼬불꼬불한 구조 덕분에 공기순환이 잘 되고 통기성도 뛰어나서 장마철처럼 습한 날에도 꿉꿉하지 않아요. 올해 장마철 되게 길다고 하는데 그때도 편히 사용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물에 젖어도 금방 마르고 오염 시엔 물로 통째로 세척도 가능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들고 나갈 수 있고, 차 안에서 뭐 음식이나 음료가 묻었다고 해도 관리가 정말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캠핑용이 아닙니다. 집에서 쓰는 가정용 매트 소재예요. 특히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많이 찾는 매트 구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시간 누워 있어도 몸이 꺾이거나 피로하지 않고 허리 부담 없이 편하게 쉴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보드 없이도 가능한 현실 차박. 차박 초보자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세팅의 핵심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싼타페는 바닥이 약간 사선인데 그 매트 하나로 그걸 못 잡아주면 좀 불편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SUV 구조상 특히 싼타페는 이 열과 삼 열 사이의 단차나 사선 경사가 미묘하게 존재해요. 완전히 평평한 공간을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 차를 한두 번 여행 다닐 때 차박 용도로만 쓰는데 그 조금의 단차 때문에 손대고 구조를 바꾸는 건 좀 과하잖아요. 게다가 이런 단차를 완벽히 메우려고 이 매트 두께를 높이면 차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천장의 여유 공간, 즉 천고가 낮아져서 오히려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단차를 잡겠다고 두껍게 만들수록 우리 몸은 위로 들리고 앉았을 때 머리에 닿거나 움직임이 불편해지는 부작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사선을 억지로 없애려고 하지 않고 그보다 방향만 바꿔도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머리를 삼 열 쪽에 두고 다리를 이 열 쪽으로 두는 것만으로도 단차를 체감하는 불편함을 확 줄여봅니다. 다리를 약간 높은 위치에 두게 되면 오히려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일반 침대에서도 많이 추천되는 수면 자세예요. 이 매트는 책상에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니라 저희 아빠가 사십 년 동안 자동차 실내 인테리어를 해오신 장인이세요. 그래서 시트, 천장, 바닥, 방음, 뭐 리무진, 캠핑카 개조까지 정말 수많은 차량을 손으로 만져오셨고 입소문만으로 전국 각지에서 일반 고객부터 기업까지 찾아올 정도였어요.
그래서 고객분들이 묻는 거예요.
사장님, 어떻게 하려면 차박 쉽게 하죠? 아, 시트 안 떼고 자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요청을 받아 차종별로 구조를 직접 분석하고 치수를 재고 단차를 확인하면서 매트를 맞춤으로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늘 똑같았는데요.
야, 이거 하나로 이렇게 잘 잘 줄은 몰랐어요. 시트 그대로 두고 이렇게 평탄화가 되네요.
그렇게 입소문이 펴졌고 저희는 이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매트를 사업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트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차종별, 인승별, 연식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스피커 옵션까지 다 고려해서 만든 맞춤형 차박 매트입니다. 두 번째, 고밀도 에어코일 내장으로 복원력과 탄탄함으로 아주 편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저희가 정말 고급진 디자인입니다. 저희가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컬러는 실제 순정 자동차 시트 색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소재들이고요. 실제로 자동차 시트 소재이기도 합니다. 그냥 깔기만 하는 매트가 아니라 차 내부의 구조를 가장 잘 이해한 전문가가 설계한 제품이에요. 설치와 정리는 단 삼 분, 누구나 혼자서 세팅할 수 있고 시트는 손 대지 않으니 출퇴근이나 가족용으로도 부담 없습니다. 또 내구성이 좋으니까 차 바꾸기 전까지 매트 바꾸실 일이 전혀 없을 겁니다. 외장재는 못으로 막 긁어도 안 긁히고요. 내장재는 세척까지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요즘은 반려견과 떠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세요. 내 차 그대로 차박을 시작하세요. 싼타페 전용으로 설계된 이 매트는 시트 그대로 구조 변경 없이 설치는 삼 분, 수면 공간은 안정적으로, 차는 그대로 공간은 다르게. 이게 바로 제아의 고수들이 삼 년 전부터 선택해온 현실적인 차박입니다. 이제 이 매트로 여러분도 시작하실 수 있어요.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 티엠, 디엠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팰리세이드, 모하비, 토레스 등 다양한 에스유브이도 가능하니까 저희 고정 댓글에 저희 스토어 링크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주문 제작도 가능하니 확인 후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의 자동차들이 내 둥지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차박 소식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